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최종 합격한 이연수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남들이 말하는 기쁘다보다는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컸어요. 제가 이 입시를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주변 사람들의 얘기도 많았고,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의심도 좀 가졌었는데 그래도 이제 배우로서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좀 자격을 얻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고3의 합격 비결이라기보다는 저 좀 빨리 깨달은 것 같아요. 제 자신을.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내가 누군지 깨닫는 시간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걸 좀 고3 때 많은 경험을 해보면서 딱 깨달아서 그래서 붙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로서 시험을 본다? 수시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많이 꾸몄어요. 저라는 모습보다는 입시의 그 틀에 획일화된 저, 그런 모습들로 수시 때 시험을 봤던 것 같은데 정시에 와서는 그래도 그런 내가 아닌 솔직한 나로 정직하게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정시를 시험을 봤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건 이제 상윤쌤이랑 친구들이랑 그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찜질방에서 <laughs> 자야겠다 하고 찜질방에 갔는데 이제 좀 즉흥적으로 냉탕에서 다 같이 오늘 연기 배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다 같이 냉탕에서 연기를 했는데 그때 기억이 좀 오디션을 보는 진행 능력 아니면 뭐 대처 능력은 정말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라는 사람으로 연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입시를 하면서 연기뿐만 아니라 또 저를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는데 이 연기를 함에 있어서 나를 아는 것, 또 나를 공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나의 모습으로 연기하는 것, 그것이 수팜의 최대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팜의 모든 선생님들, 제가 많이 방황도 하고 그리고 너무 못난 모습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끝까지 믿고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함께 성공도 겪고 또 좌절도 겪은 많은 동료들이 지금 당장은 미래가 안 보이고 또 빛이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꼭 포기하지 말고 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